이번에도 킨 구하려고 목숨 바쳤나봐. <laughs> 그게 운명이었나봐. 걔는 킨을 구해줄 운명이었나봐. 사라를, 칸나를, 내 고를 지켜야 하는 남자잖아. 동료들이랑 다 함께 말이지. 아까 다 필요 없다고 했다고요? <laughs> 제가요? 제가 그랬던 과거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 과거 발언 잊어주십시오. 눈물이 멈추질 않아. <laughs> 그치만 그냥 꼴이야 혼자서 이혼도 못하겠어. 아무것도 못 찾아줬는데 난. 전에 저때 난 그저 복제품일 뿐이지만 자네를 위해서라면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대. 그래도 케이지 씨 목숨이 아니라 다행이라는 거죠. 그건 맞지. 아니.